안녕하세요. 네, MOS 2010 Excel Core 제16단원으로서 모의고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사원 현황 파일을 불러와서 진행하면 되겠고요. 1번 문제를 보도록 할게요. 워크시트에서 확대 축소 비율을 150%로 설정하세요. 그랬어요. 그러면 여러분이 명령어를 어디로 들어가야 될까요? 네, 보기에 확대 축소에 보면은 확대 축소 아이콘이 있죠? 네, 클릭을 해주고 사용자 지정을 선택한 다음에 150을 입력을 해주고 확인 눌러주면 되겠죠. 또는 여러분이 오른쪽에 보면은 확대 축소가 있죠. 이걸 이용해서 축소와 확대를 이용해서 150%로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네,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A2부터 A4까지, A5부터 A8, A9부터 A13셀을 병합하시오. 그리고 가운데 맞춤하세요 그랬어요. 그러면 여러분이 영역 지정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A2부터 A4까지 영역 지정을 해주고 컨트롤 누르면서 A5부터 A8까지, 또 컨트롤 누르면서 A9부터 A13까지 드래그 됐죠. 이제 셀 병합을 하면 되겠죠. 셀 병합하는 명령어는 홈에서 맞춤 그룹에 보면은 셀 병합 단추가 있죠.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이죠. 네, 클릭해주면 병합을 해주고 스스로 가운데 맞춤이 진행이 되죠. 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네, A열에서 C열의 너비를 12로 조정하세요 그랬어요. 그러면 A열부터 B열, C열까지 드래그 해야 되겠죠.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열 너비를 지정한 다음에 12라고 입력해주고 확인 눌러주면 이렇게 진행이 되겠죠. 네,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1부터 그랬어요. A1부터 C1까지 셀 범위의 모든 테두리를 설정하세요 그랬어요. 자, A1부터 C1까지 드래그를 해주고 여러분이 홈에 글꼴 그룹에 보면 테두리 명령이 있죠. 네, 목록을 눌러서 모든 테두리를 클릭해주면 이렇게 진행이 되겠습니다. 네, 그럼 모든 테두리가 이렇게 들어온 걸 볼 수가 있죠. 네, 다음 문제 보세요.
네, A1부터 C1 셀 범위를 시트 2의 A1 셀에 복사하세요 그랬습니다. 그러면 A1부터 C1까지 드래그를 해주고 네, 컨트롤 C를 눌러도 되고요. 홈에 보면은 복사 명령이 있죠. 네, 클릭을 해주고 시트 2번으로 가야 되겠죠. 자, 시트 2번을 눌러서 A1에 클릭을 해주고 붙여넣기 단추를 클릭해주면 어떠세요? 이렇게 된 거를 볼 수가 있죠. 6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워크시트에서 개장이라는 단어를 찾아서 대리로 모두 변경하세요 그랬습니다. 그러면 찾아 바꾸기가 이루어져야 되겠죠. 그래서 홈에서 편집 그룹에 보면 찾기 및 선택을 눌러서 바꾸기를 선택해야 되겠죠. 네, 바꾸기 눌러서 찾을 내용은 개장이 되는 거고요. 바꿀 내용은 대리가 되는 거죠. 그리고 모두 바꾸기 해주면 되겠죠. 네, 클릭해주면 몇 번 바꿨습니다 라는 메시지가 보이죠. 그리고 확인 눌러주고 닫기 눌러주면 이 부분이 변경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 문제 보세요. 자, 시트지 1번의 이름을 사원 리스트로 변경하시오. 또 시트 탭의 색을 파랑으로 변경하세요 그랬어요. 그러면 시트 1에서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이름 바꾸기 해도 되고 더블 클릭을 해도 되고요. 네, 사원 리스트. 자, 입력을 잘 했으면 엔터를 치면 되겠고요. 사원 리스트에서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탭 색 해가지고 파랑색을 지정해주면 이게 파란 바탕으로 되죠. 잘 안 보이지만 다른 시트지를 눌러주면 파란 바탕으로 바뀌어진 걸 여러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네, 다음 문제 보세요. 문서의 왼쪽과 오른쪽 여백을 1로 설정하세요 그랬어요. 네, 그러면 여러분이 페이지 레이아웃에서 여백을 눌러서 사용자 지정 여백으로 가서 왼쪽을 1, 오른쪽을 1로 지정하면 되겠죠. 그리고 확인 누르세요. 네, 다음 문제 보세요.
자, 열려있는 파일을 사원 리스트라는 이름으로 저장하세요. 그랬어요. 그러면 파일에 이미 여기가 사원 현황으로 저장되어 있는 상태에서 사원 리스트로 저장해야 되기 때문에 파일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눌러서 파일 이름을 사원 리스트라고 입력을 해주고 저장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어떠세요? 사원 리스트다 라고 이름이 바뀐 걸 볼 수가 있죠. 자, 다음 문제 보면 1행의 높이를 30으로 설정하세요. 그랬어요. 그럼 1행이 어떠세요? 여기는 행 번호 1에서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행 높이를 지정한 다음에 30이다 라고 입력을 해주고 확인 눌러주면 이렇게 행 높이가 지정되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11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A1부터 C1 셀의 범위의 글꼴을 궁서체로 설정하시오. 그리고 글자 크기를 14로 설정하세요. 그랬어요. 그러면 A1부터 C1까지 드래그를 해주고 홈에 보면은 목록 중에서 궁서체를 지정해주고 글자 크기를 지정하기 위해서 글자 크기 단추를 눌러서 14를 이렇게 클릭하면 되겠죠. 네, 다음 문제 보세요. 자, 머리글 그랬어요. 머리글 왼쪽 구역에 작성자 성명을 삽입하세요. 그랬어요. 그러면 여러분이 삽입에 머리글 바닥글로 가야 되겠죠. 네, 그래서 왼쪽 영역에 왼쪽 여기죠. 네, 작성자 이름, 여러분 성함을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셀을 눌러주면 마무리가 되겠고요. 원래 화면으로 돌아가고자 한다. 그러면 보기에 기본을 클릭해주면 이렇게 원래 화면으로 돌아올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이 승진 대상자 파일을 불러와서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자, 승진 대상자 파일을 일단 불러오세요. 그래서 기본급 시트지를 처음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그랬어요. 그러면 지금 여러분이 엑셀 창에서 보겠습니다.
하단에 시트지가 보이죠? 그 시트지 중에서 기본급 시트지가 있는지 보고요. 그 시트지를 처음 위치 맨 앞으로 이동을 해달라 그거죠. 그러면 어떠세요? 마우스로 이렇게 드래그 해주면 위치 조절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기본급 시트지의 G9에서 K10셀의 범위를 시트 4의 A1 셀로 복사하는데 행과 열을 바꿔서 복사하세요 그랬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이 G9에서부터 K10까지 드래그를 해주고 홈에 보면은 복사하기 단추가 있죠. 클릭해주고 시트 G4의 A1에서 마우스 오른쪽 선택하여 붙여넣기를 눌러서 행과 열을 바꾸겠다를 선택을 해주고 확인 눌러주면은 이렇게 행과 열이 바뀌어서 복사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14번 문제를 보세요. 가입자 수 시트에서 B4에서 B10셀 범위에 첫 행을 이용해서 이름을 만들어 주세요 그랬어요. 그러면 여러분이 가입자 수 시트지로 와서 B4에서 D10까지 영역 지정을 해주고, 자, 영역에 대한 이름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 여기 있는 첫 행으로 이름을 설정해 주세요 그런 거죠. 자, 그러면 어디로 가줘야 될까요? 네, 수식에 보면 이름 정의가 있는데 선택 영역에서 만들기가 있죠. 네, 클릭을 해서 자, 뭘로요? 첫 행에만 체크를 해주고 네, 나머지는 체크를 없애주면 되겠죠. 그리고 확인 눌러주면은 자, 이름이 설정이 됐어요. 여러분이 어떻게 확인할 수가 있죠? 네, 이름 상자의 목록을 눌러주면 이렇게 나오죠. 가입자 수 눌러보면 어떠세요? 이렇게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여러분이 방금 영역에 대한 이름을 설정을 했죠. C11에다가 가입자 수라고 여러분 이름 설정을 했죠. 그걸 이용해서 합계를 구하세요 그랬어요. 자, 합계를 구할 곳에 클릭을 해주고 네, 갖다기 해주고요. sum 가로 열고 가입자 수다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가로 닫고 엔터 치면 돼요. 자, 그러면 합계가 구해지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그 다음 문제를 보세요. 네, 15번 문제를 보세요. B4에서 D11 셀 범위에 그랬어요. 네, 이 범위죠. 표 스타일에 보통 10 표 서식을 지정해 주세요. 그랬어요. 그러면 여러분이 홈에 보면은 네, 스타일 중에서 표 서식이 있죠. 네, 거기서 보통 중에서 10을 선택해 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확인 눌러주면 되죠. 자, 근데 여기서 표의 줄무늬 행을 해지하세요 그랬죠. 그래서 줄무늬형의 체크를 없애주면 네, 이렇게 처리된 걸 볼 수가 있지요. 자, 16번 문제를 보세요. 네, 승진 시트의 열 D4에서 D23에 데이터 뒤에 부가 표시되도록 설정하시오 그랬어요. 자, 승진 시트지로 와서 구매부, 기획부 이런 식으로 부가 표시되도록 해주세요 라는 거죠. 네, 그래서 여기를 영역 지정을 해주고요. 자, 여러분이 셀 서식으로 가야 되겠죠. 그래서 사용자 지정으로 와서 형식에서 문자니까 어떠세요? at을 써줘야 되겠죠. 그래서 뒤에 부를 나오게 하겠다. 자, 여기가 부가 되겠습니다. 오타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부서별 뒤에 부가 붙었죠. 자, 그리고 성별 열에서 글꼴 색이 빨강인 데이터만 필터해 주세요. 그랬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이 어떠세요? 필터 명령어를 내려줘야 되겠죠? 그래서 필터 명령어는 데이터에 보면은 필터가 있습니다. 자, 성별에서 눌러서 색 기준 필터 중에서 빨강색이 자동으로 들어와 있죠. 네, 빨강색을 클릭해주면 이렇게 빨강색 데이터만 필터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지요. 자, 이제 17번 문제를 보세요. 네, 가입자 수 시트에서 네, 매출액 계열의 차트에 여기 있네요. 매출액 데이터 계열을 추가해 주세요. 그랬어요. 여기에다가 매출액을 추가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영역 지정한 다음에 자, 컨트롤 C 복사입니다.
차트 부분을 한번 클릭해서 붙여넣기 해주면은 이렇게 매출액이 들어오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매출액 데이터 계열을 보조축으로 돌려주고 네, 표식이 있는 꺾은 선형으로 차트 종류를 변경해 주세요 그랬죠. 그러면 지금 현재 빨강색이 매출액이다 라고 보여주고 있죠. 그럼 이 막대에서 마우스 오른쪽 데이터 계열 서식을 눌러서 보조축을 선택해주면 되겠죠. 네, 그러면 이 매출액에 대한 눈금은 오른쪽으로 들어오고 차트 도구에 보면 디자인에서 차트 종류 변경에서 네, 꺾은 선형, 표식이 있는 꺾은 선형을 선택을 해주고 확인 눌러주면 이렇게 혼합형 차트로 변경되는 걸 여러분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18번 문제를 한번 볼까요? 네. 기본급 시트지에 그랬어요. 기본급 시트지로 들어왔어요. G4에서 G7 범위로 제한해서 목록을 만들어 주세요. 그랬어요. 직급 코드를 가지고. 여기 들어오는 직급 코드는 여기 있는 목록을 가지고 선택할 수 있게 만들어 달라 그거죠. 그게 바로 뭐가 되는 거예요? 네, 유효성 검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영역 지정해주고 데이터에 네, 유효성 검사, 데이터 유효성 검사 눌러서 제한 대상을 목록으로 해주고 네, 원본에 클릭을 해서 직급 코드의 범위를 지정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목록이 나오죠. 그러면 여러분이 어떠세요? 예, 사용자들은 이걸 직접 입력하지 않고 주어진 대로 예, 그래서 선택할 수 있으니까 입력의 오류를 줄일 수가 있겠죠. 이렇게. 예, 그래서 정해진 것 중에서 고르는 게 바로 예, 목록형 유효성 검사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B1에서 E1까지 범위를 셀 병합하고 수직 가운데 맞춤 해주세요 그랬어요. B1에서 E1까지 드래그 해주고 홈에 보면은 네, 셀 병합하고죠. 마우스 오른쪽 셀 서식으로 가서 네, 맞춤에 보면 셀 병합이 있지요. 네, 그리고 세로 중에서 가운데 이렇게 선택해주면 되겠죠. 확인 눌러주면 세로 중에서 가운데로 들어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19번 문제를 보세요. 네, 기본급 시트지에서 지금 현재 기본급 시트지예요. 화면을 120%로 확대해 주세요. 그랬어요. 그러면 여러분이 화면을 보는 거니까 어떤 탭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죠? 네, 보기 탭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확대 축소를 눌러서 자, 몇 프로요? 125%를 지정해주고 확인 눌러주면은 이렇게 네, 설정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계속 10행과 11행 사이에서 창을 가로로 나눠주세요. 그랬어요. 그러면 어떠세요? 마우스를 11행에다 어딘가에 놔두고 창을 나눠야지 되겠죠. 자, 창 나누는 명령어 들어가줘야 되겠죠. 보기 탭에 보면 창 그룹에서 나누기가 있습니다. 그러면 10행과 11행으로 이렇게 나누어지는 걸 볼 수가 있죠. 아래쪽에서 마우스를 놔두고 마우스 가운데 휠을 돌려주면 이렇게 되죠. 그래서 자, 이동막대로 조절을 해서 18행이 맨 위로 올라오도록 첫 행에 위치하도록 여러분이 조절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20번 문제를 보세요. 기본급 시트지에서 직급명은 직급명이네요. 자, 우리가 다음 문제를 위해서 이거 해제하도록 하고요. 직급명은 네, G4에서 H7의 영역을 참조해서 VLOOKUP 명령을 사용해서 구해주세요. 그랬죠. 이 직급명은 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예요? 직급 코드에 의해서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함수 삽입 단추 눌러서 VLOOKUP을 찾아주고요. 찾을 거는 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죠? 바로 직급 코드에 의해서. 테이블의 범위는 바로 이 부분이 되겠죠. 여기서 찾아야 되니까 F4키를 눌러주고 column index는 여기에 1번, 2번이 되는 거죠. 그래서 두 번째를 출력을 시키겠다. 자, 정확하게 일치하는 것을 찾기 위해서 false 또는 0을 입력해주면 되겠습니다. 확인. 그리고 네, 채우기 핸들로 드래그 해주면 되겠죠. 자, 계속 이어서 통합문서에 저장된 숨겨진 메타데이터나 개인정보를 검사를 하고 검색 결과를 모두 제거하세요. 그랬어요. 자, 그러면 이건 어디로 들어가나요? 네, 파일에 정보에 보면은 자, 통합문서 확인이 있죠. 네, 클릭해 주고요. 그러면 문서 검사가 있지요. 네, 클릭해 주고 예 눌러주고요. 그래서 모두 검사를 시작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느낌표 부분이 있죠. 여기에는 어떤 숨겨진 정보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모두 제거, 모두 제거. 그리고 닫기 눌러주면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파일을 승진 대상자 다시 한국이라는 이름으로 엑셀 97-2003 형식으로 저장해 주세요. 그랬어요. 그러니까 파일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눌러서 승진 대상자 다시 한국이다. 형식은 엑셀 97-2003 통합문서 형식으로 저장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자, 22번 문제 보세요. 기본급 시트지에서 B3에서부터 E12 영역입니다. 이 범위를 성명으로 오름차순 해주세요. 그랬어요. 자, 정렬하러 가겠습니다. 데이터에 정렬을 눌러서 자, 정렬 기준이 뭐가 되는 거죠? 바로 성명별로 그랬죠. 그러니까 성명이 되는 거죠. 오름차순 하세요 그랬죠? 네, 가나다라 순서대로 해달라 그거죠. 바로 여기에 오름차순이 되어 있습니다. 확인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도 지금 잘 되었죠? 23번 문제 보세요. 시트 탭 마지막 위치에 새 워크시트를 삽입을 하고 실적 분석이라는 이름으로 변경해 주세요. 그랬어요. 그러면 여러분이 자, 마지막 시트지에 커서를 놓고 시트 삽입 단추를 누르세요. 네, 그러면 어떠세요? 맨 마지막에 시트지가 삽입이 되고 더블 클릭을 해서 시트지의 이름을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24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승진 시트지의 결과 열에 점수가 80점 이상이면 승진을 표시를 하고 그렇지 않으면 직원에는 공백으로 표시하도록 함수를 작성하세요. 그랬어요.
자, 그러면 자, 이곳에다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if 함수를 써야 되겠죠? 그래서 함수 삽입 단추 눌러서 if를 선택해 주고요. 점수를 클릭을 해서 크거나 같다, 얼마보다, 80점 이상보다, 80점보다. 그러면 이곳에 승진을 입력해 주고 아니면 공백으로 표시하겠습니다. 그리고 확인 눌러주고 채우기 핸들로 드래그 해주면 이런 결과를 가지고 오겠죠. 자, 여러분이 이 파일을 가지고 계속 문제를 풀다 보니까 여기 있는 G4에서 G23 바로 여기 오타가 되겠습니다. 네, G7이죠. G7의 점수가 80점 이상이면 승진, 그렇지 않으면 공백으로 표시하도록 함수를 작성하세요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가 모의고사 1회였습니다.